친구들이랑 단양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. 제로페이를 사용해서 기차표를 한번 끊어볼게요. 레일플러스라는 어플을 다운받아가지고 가입을 해줘야 돼요. 코레일톡에 들어가서요. 서울에서 단양 해주고 결제로 넘어가면 제일 밑에 왼쪽에 제로페이로 결제하는 게 있어요. 그걸 누르면 아까 깔았던 그 레일, 레일플러스 어플로 들어가집니다. 결제 완료. 기차에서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잖아요. 이디야 커피를 사서 갈 거거든요. 먼저 비플 제로페이라는 어플을 깔고 들어가서 브랜드 모바일 상품권에 들어가세요. 밑에 이디야 커피 모바일 상품권 얘를 눌려줍니다. 지금은 영 원인데 이걸 구매하기를 누르면 만 원권, 삼만 원권, 오만 원권. 저는 일단 만 원권을 사볼게요. 구천오백 원에 살 수 있어요. 제가 단양에 가서 구경시장이라는 곳도 갈 거고 밥 먹는 곳도 제로페이가 되는 곳이 있을 거란 말이죠. 아직 알아보진 않았는데 제가 쓰는 신한은행에는 제로페이 결제가 바로 솔페이라고 해서 바로 되는 게 있어요. 여기 비번을 이제 누르면 이렇게 뜬단 말이죠. 그럼 이제 이걸로 큐알을 인식해서 결제를 하시면 바로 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시장에 간다고 했잖아요. 시장에 가면은 온누리 상품권을 쓸 수가 있는데 그 온누리 상품권도 여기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. 신한은행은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이걸 누르시면 돼요. 아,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삼만 원권을 구매해 볼게요. 삼만 원권을 구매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이만 칠천 원만 결제를 하면 돼요. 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구매 완료가 뜹니다.
머리가 하나 파마 했다.
그니까 봤어.
내가 선물을 준비했어. 절대 유튜브용 아니고. 아유, 한번 보여줘야 돼.
대박. 헐?
이거는 네 거고.
완전 귀여워.
이거 아, 내 거 있다고.
안 그래도 내, 내 카드 지갑이 이제 다 떨어졌거든.
너도
바꿉니다.
나이스한 타임. 나 일곱 시 반?
아, 다 비슷하구나.
근데 잠을 못 잤어.
혹시 저 문제 잤는데.
한숨도 안 잤는데.
아, 진짜.
그래서 지금 좀 피곤해서 아메리카노를
한숨도 안 자.
있어서 get ready. <laughs> 혼자 막 말하면서 저는 익었어요.
그거 찍었어. 맞아.
너무 맛있어.
음식물을 드실 때에는 대화를 자제하며 조용히 취식해 주시고.
충전이 되는 해외여행 아니야?
아, 에이. 아, 됐다. 그냥 식빵이 아니고 밀도식. 그 맞아. 그래서 아까 니 안 와가지고 단발 보일 때마다
아, 진짜 궁금하게 딱 찍는다.
빵이야? 아, 만두 이런 거.
찐빵.
아, 찐 만두. 재밌는 거.
당신의 잠은 안녕하신가요? 신기하다.
어, 이거 진짜 약간 겨울에 움직이는. 아, 맞아.
아, 물안개 봐, 성준아.
담장.
아, 사실
깜짝. 아, 근데 이렇게만도 멋있다, 뭔가.
근데 뭔가 시원한데 안 시원해, 지금.
어.
좋긴 하다, 그치?
어. 오늘 했어야 됐나?
아니, 오늘은 못 뛰었을 것 같아.
<laughs> 내일 약간 이 정도 날씨면 좋겠는데.
응.
응? 파마가 좀 풀린 것 같네. 약간 자연 다큐.
<laughs>
야, 내가 웰컴 기프트를 준비했어. 내 거.
짠.
마늘 모양 전봇대. 전봇대 맞아 이거? 가로등.
바로
와, 물발반.
우리 지금까지 여행한 것 중에 제일 제대로 된 밥 아니야?
어. <laughs>
너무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 왜 한 두 시 된 거 같지?
진짜.
결제. 아, 여기를 스캔하세요? 스캔.
몰라.
삼만 육천 원 결제.
앞에 그 테이블 있어서 요거 나가고 바로 주문 받을게요.
맥적.
방금 결제했는데, 아, 여기 맥적 삼만 육천 원.
네, 보여주시면 돼요. 네, 맞아요. 그럼.
하나 사줄까, 언니? 어, 가방에 이런 걸 엄청 붙이고 다녀.
아, 진짜요?
어? 왜 눈이 여기도 있지? 어? 아, 마늘 아니네.
탈을 쓴 거, 마, 아, 마늘이 물고기 살을 쓴 거지. 얘 누가 봐 지느러미 아니야?
아니, 뭐 적혀있을. 쏘가리래, 쏘가리. 여기 쏘가리 뭐 유명하다.
아.
물안개.
찾았어?
어.
궁금한데?
야, 경치 좋다.
진짜 궁금한. 어, 뭐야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갑자기 막.
큐알.
아. 아, 오른쪽으로 가야 돼. 멀리서 봐서 천천히 내려오는 것처럼 보인 거 아니야? 어, 근데 멋있긴 하겠다.
그런가? 진짜? 이거 비다.
모르게, 아, 비비. 어, 급해, 급해. 안 펴져. 어, oh my god.
야, 잠시만. 틀어줄게.
<laughs> 동굴.
와, 근데 약간 이런 관광지 너무 오랜만이다.
어.
약간 수학여행 온 느낌. 어. 맞네, 수학여행. 우리 지나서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응? 세명표를 이렇게 받았어, 하나로.
우와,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
아, 공개, 미공개 구간. 들어가는 게. 응. 여기에만 유석이 있을까? 야, 저 사람 얼굴 같아.
그, 유석이 뭔데? 저거.
엄청나. 우와. 와, 멋있다.
더운데?
곧 석주가 될 친구. 공식공인가 뭔가. 아, 근데 나 진짜 허벅지가 너무 아픈데. 운동한 느낌의 다음 날?
어, 맞아. 다리 힘.
갑자기 엄청난 비. 우와, 비가 영상에 담길 정도로 많이 오네. 시장에서 새로 산 신발. 그냥.
나는 단양 마늘 라떼.
음. 마늘 양갱 먹을까?
어, 맛있겠다. 그래?
귀엽지? 어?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단양 마늘 라떼 두 개랑 마늘 양갱 하나랑 마늘 초코 케이크 하나요.
단양 마늘 라떼. 단양 온 것 같아.
너무 신기해.
역시 시그니처 시키기 잘했다. 이게 뭐람?
잘했어.
무서운데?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조금씩 부어 먹어야 되네?
아.
응. 우와. 음, 맛있어.
뭔데? 그냥 양갱이야?
그, 내가 생각하는 그 네모 양갱이랑 달라. 시원해지니까 맛있어. 시원해지나? 응. 나는 시원해졌어, 이거. 얘는
카메라 물 먹었어?
사진 없는 거 아니야? 이러다가. 내일 거기 위에서. 돌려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오, 머리 아파.
어, 눈 아파.
하나, 둘, 셋. 아이고.
오, 됐다! 오!
뭔가 됐을 것 같아.
언젠가 인하되길 바라며.
아, 언제
되세요. 이만 원 보내주세요. 어, 이걸 사용해야 돼. 아.
요거 하나, 저는 하나 드릴게요.
아, 이걸로 결제.
응.
이만 원. 이만 원을 결제합니다. 아, 세 개 고르면 돼요?
제일, 제일 기본이 뭐예요?
아,
아, 바질 새우.
그럼 바질 새우 치즈 이렇게 할까?
네, 네.
바질 새우 치즈 해주세요.
만 원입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왜 얼마예요?
이거 제로페이로 결제.
네네, 거기 찍어주시고요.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오천 원 맞죠?
네, 오천 원이고요. 소스, 간장 소스.
짠. 수고하셨습니다, 오늘. <laughs>
우리 한 건 딱히 없는데. 한 건 없는데 그 과정들이 다 힘들었어.
그 비 맞고 너무 <laughs> 힘들었어. 아, 마늘이 들어간?
응. 음. 나는 약간 감자 같아.
음. 근데 맛있다.
응.
응.
응, 마늘 진짜 맛있다. 마늘 추가 이런 건 안 됐었겠지? 음,
음, 그럼 거의 마늘 강정 이런 거. <laughs> 얘기하다가 보드게임 하다 보면 다 먹을 거야. 응? 잘려 있는 거였나?
언제 할 거야?
진짜로?
어?
언제 할 거야?
조만간 구월 초나 추석 전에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.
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경주 가면 말짱 도루묵 아니야?
아, 이제 그, 이제 그 이후로 계속 운전하겠지.
음.
할 거야?
해야지.
음.
차는?
음. 음.
응?
모르겠어. 아, 그러니까 렌트를 하, 해서 하고 싶은데 렌트했다가 괜히 사고 나면 돈 진짜 많이 나오잖아. 그래서 못하겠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오른쪽. 음.
네 차례잖아. 혹시 그거 찍고 있는 거야?
맞아.
<laughs> 내가 이겼다고. 십일, 구, 조커 십일.
이겼어? 다 했어? 거짓말.
끝났지?
하고 들어오면 됩니다.
로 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장 먹을 땐 플러스.
<laughs> 끝!
오! 오!